지금 제 친구의 월급날입니다. 월급날이라서 제가 친구한테 케이블 타이를 묶은 다음에 친구 카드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나는 여기 호텔 아니야?
뭐가?
야, 원플러스 원이래. 계산권이래. 나가. 너 치워봐. 할인권 준다는데? 뭐하냐?
잠깐만, 이거, 야, 이거 뭐야?
뭐?
손잡이가 이상해.
왜? 뭐해? 뭐해? 아, 아. 야, 뭐해? 뭐야? 아, 뭐하냐고?
그거 안, <laughs> 이거 안 풀려?
풀으라고. 어?
안 풀려?
안 풀린다. 아, 아, 존나 아파.
야, 편하 카드.
왜? 야, 야, 야!
저기요.
뭐하냐?
담배 열 보루만 주세요.
뭔 열 번이야! 긁지 마! 긁지 마! 아, 야! 긁지 말라고!
열 보루 주세요.
야! 긁지 말라고!
열 보루 주세요.
야! 야, 뭘 아무거나 열 번, 야, 피는 거 살살 거야! 긁지 말라고! 야!
얼마야? 열 보루 얼마야? 사십오 원?
야!
긁어주세요.
저기요! 야! 야, 너! 야! 뭐 하는 거야, 진짜! 아니, 뭐하냐고! 아, 알바생! 저기요! 야! 야, 너 얼굴 그렇게 생겨갖고 그거 긁으면 어떡해! 야! 너 애가 천사같이 생겨가지고 어떡하냐고! 어? 야! 아, 아파! 잠깐만! 긁지 말라고! 야! 야, 너 그거 진짜! 야, 진짜로! 아, 손 존나 아프다고.
야, 네가 못 푼 거야, 뭐 카드 줘봐. 너 이거 대봐.
아니, 아니, 야, 걔 호구로 보이냐, 진짜로?
아니, 내 푸는 법, 아니, 푸는 법 알려준다고. 아, 푸는 법 해보라고 알려준다니까? 나 믿어봐, 임마. 내 이런 거짓말 치냐? 야, 이렇게 핸들을 묶어.
뭐.
봐봐, 핸들 묶었지. 이렇게 한 다음에 네가 푸는 법 알려줄게, 내가.
아니, 여기서 어떻게 푸냐고. 이게 풀리지가 않는데. 어?
안 풀려.
아, 너 개또라이야, 진짜로? 아, 뭐 하는 거냐고! 아, 죽겠다고, 진짜로. 아, 가위 아까 버렸다고!
아, 치킨, 일단 치킨 좀 시켜야겠다, 오십 마리 정도. 아, 내가 사 먹으려고.
아, 개소리 하고 있어, 또. 야.
예, 여기, 거기 원정사거리. 여기, 여기,
아! 아! 저기요!
여기 원정,
오전 경찰에 신고할 거야, 치킨집, 진짜로!
여기 원정사거리 앞에.
이건 점유물이 있다, 나 신고할 거야, 진짜! 야!
씨유, 씨유, 아주 씨유인데요.
아,
괜찮아? 일단 계산 먼저 할 테니까 카드기 먼저 가져와주세요.
아프다고! 아, 저기 신고할 거예요, 진짜로!
예.
오면 신고할 거야! 나 진짜 배달왔어! 미쳤어, 진짜! 너 또라이야, 진짜로!
얼마예요?
야!